첫 번째는 이 파우치입니다. 동생이랑 같이 꾸미고 있어가지고 동생 거랑 제 거 두 개 구매했습니다. 두 번째 구매한 건 이렇게인데요. 여기는 이렇게 자기들 거를 이렇게 보내줬어요. 이것도 한국 분들이 많이 구매하시더라고요. 스티커나 이런 거 보관하기 좋을 것 같아서 저는 일단 두 개 샀습니다. 이거는 마스킹 테이프 보관할 때 좋다고 다들 구매하시더라고요. 엄청 커요. 깨져서. 진짜 이게 뭐니. 아주 작살나서 왔네요. 3칸짜리니까 두 개는 다행히 괜찮네요. 저 마지막 칸은 쓰지 않고 두 칸만 쓰겠습니다. 버려. 이거는 영어로 된 스티커더라고요. 이게 근데 문법이 맞는 문법인지 모르겠어요. 총 3가지 느낌의 영문이 들어있어요. 제가 솔직히 이거는 뭐 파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이 케이스가 이쁜 거예요. 그래서 뭐가 와도 케이스를 쓰면 되니까 한번 주문해보자. 두 개를 주문해봤습니다. 아마 마스킹 테이프일 것 같아요. 칼도 브이로그 하려고 이쁜 거로 사봤어요. 두 개씩 들어있었네? 이거는 이런 거. 한번 붙여볼까요? 이런 고급스러운 마테도 제가 샀네요. 엄청 얇아요. 비치는 느낌? 어떻게 톡 이쁘게 띄시던데? 아까 이렇게 해야겠다. 귀엽죠? 체리입니다. 앵두인가? 비침이 드는? 너무 귀엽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체리가 아니고 <laughs> 딸기. 너무 예쁘다. 살짝 두께감이 있어요. 이렇게. 뭔지 모르겠는데 영화 그런 필름처럼 생겼더라고요. 이렇게 붙이면 예쁠 것 같아요. 이런 느낌이네요. 벽에다 붙이려고 산 건가? 여기 안에 사진 넣고 위에다 붙이면 되지 않을까요? 이걸 제가 산 건지 서비스로 주신 건지 모르겠어요. 다른 그림이 있는 이런 거, 이런 느낌. 너무 예뻐. 이렇게 했어요.
안 보여드리고 있네. 다시 뜯어. 너무 예뻐요. 감사합니다. 갑자기 등장한 간식. 저는 스티커가 한 2cm 정도 되는 짧은 크기인 줄 알았는데 <laughs> 생각보다 커가지고 좀 당황스러워요. 너무 귀엽죠? 화장품이에요. 근데 이 원두 크기 보세요. <laughs> 원두 크기. 제가 한식 진짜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게 한식인지 중식인지 모르겠는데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이건 티켓. 와, 이것도 손바닥만 해요. <laughs> 왕티켓이 왔어요. 왕티켓. 저는 이거 다꾸용품 구경하면서 진짜 이거 혁명이라고 생각했어요. 저는 오랜 시간을 살면서 이런 용품은 정말 보지 못했거든요. 정말 요즘 세상이 좋아졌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. <laughs> 이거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고 해가지고 진짜 좋네. 역시 다꾸 선배님들 말을 듣길 잘했어요. 여기 상점은 약간 입체감 있는 스티커들을 많이 팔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수채화 느낌의 나는 스티커를 좋아해서 좀 여러 개 구매했는데 여기서 <laughs> 이거를 무료로 주셨어요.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? 이거를 쓸 때가 있을 수도 있겠죠? 스티커들이 이런 느낌이에요. 너무 예쁘죠? 약간 이거는 내가 생각했던 거랑 너무 좀 다르네요. 너무 예쁘죠, 우산. 이거 마법의 성 같죠? 근데 이거를 무료로 주다니 이건 진짜 뭐 공짜라고 이거 안 주느니만 못하지 않나요? 요거는 다이어리 앞에다 꾸미면 좀 이쁠 것 같아가지고 구매해봤어요. 귀엽죠? 반짝반짝 빛나가지고 정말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반짝 빛나. 크리스마스는 다 지났지만 이런 눈사람도 스티커가 귀여운 것 같아가지고 한번 사봤어요. <laughs> 제가 선택 장애가 있어가지고 하나 고르라고 하면 잘 못 골라요. 하이틴 느낌 뿜뿜하는 스티커도 한번 사봤습니다. 요런 메모지가 한국에는 많이 없잖아요. 이게 사이즈별로 있어가지고 되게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이런 거 진짜 아이디어 좋지 않아요? 이렇게 이게 한 세트예요.
이게 너무 귀여워. 집이 있어. 그 뒤를 이렇게 하면 들어가요. 이렇게 세로로 된 플라밍고입니다. 여기다 붙여볼게요. 잘 안 보이시네요. 죄송해요. <laughs> 뭐가 이런 느낌입니다. 착한 사람 눈에만 보인대요. 이런 느낌. 제가 지금 좀 되게 당황스러운데 <laughs> 이거 너무 색깔이 안 이뻐서 좀 실망스러워요. 제일 기대했던 색깔인데. 이런, 너무 이뻐요. 풀들 사이에 꽃들이 중간중간 박혀있는 게 너무 귀엽더라고요. 근데 생각보다 꽃이 좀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. 저는 좀 꽃이 좀 더 선명했으면 했는데 뒤에가 잘 그렇게 막 엄청 비치는 것 같진 않아요. 그리고 접착력도 좋은 편? <laughs> 대망의 저를 좀 실망하게 했던 이 아이들을 한번 봐볼게요. 오, 이상한 냄새 나요. 뒤에가 거의 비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다 해야 되나? 이거는 조금 그렇게 100% 마음에 들진 않는 것 같아요. 중고등학생 때 썼던 그런 젤리펜 느낌인 것 같아요. 이 상점에서는 기본적인 스티커들과 마스킹 테이프를 많이 샀어요. 마스킹 테이프가 묶음으로 판매하는데 진짜 가격이 안 살 수가 없더라고요. 타오바오에서 이렇게 생긴 것들은 무조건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중간중간에 레몬이 있네요. 과일 도형이었습니다. 빵이 마음에 들어서 했던 것 같은데 조금 제일 유치한 것 같아요. 귀엽다.
새로운 뭔가 얘기를 쓰고 싶은데 매일 일상 같으니까 자꾸 이렇게 돌아다녀야 쓸모는 있고 그런 데가 있죠.
내가 이거를 왜 샀는지 잘 모르겠어요. 그거를 빈티지한 느낌으로 해놓은 것 같아요. 택배를 뜯으면서 이렇게 생긴 스티커를 좀 여러 개를 본 것 같은데 카페가 가고 싶어지는 그런, 제가 이때 카페가 미친 듯이 가고 싶었나 봐요. 다들 요즘 카페 가고 싶으시잖아요, 그쵸? 일상에서의 소중함을 알게 해주려고 지금 이런 저희에게 시련의 상황이 온 거겠죠? 너무 귀엽다. 맥북도 있어요.
왜 이러는 거야? 감성적인 것들 사이에 뜬금없이 들어있는 이 귀여운 꽃자기들. 어머, 아, 왜 이러는 거야 진짜. 제가 이런 것도 좋아하거든요. 그리고 전 또 이런 것도 되게 좋아해요. <laughs> 아주 난리 났다, 난리 났어. 너무 귀엽죠? 이거는 전체적으로 괜찮은데 이게 진짜 왜 들어간지 모르겠어. 이런 구름 좋아. 그림이랑 글씨 폰트가 좀 끌리더라고요. 직구의 좋은 점은 싸다는 건데 단점도 있는 것 같아요. 내가 그때그때 뭘 산지 확인이 안 되니까 똑같은 느낌을 되게 많이 산 느낌?
이게 왜 갑자기 나온 걸까요? 수박인가?
제가 홀로그램을 또 샀더라고요. 근데 이게 진짜 제가 원했던, 여기 붙여볼게요. 이 정도? 아까 이것보다는 제가 원했던 색감이 훨씬 맞아요. 그리고 좀 더 부드러운 느낌의 테이프고 접착력도 좋은 편이에요. 예뻐요. 이거 보세요. 저는 이런 게 좋아요. 사실 제가 글씨를 다이어리 쓸 때 많이 쓰는 편은 아니어서 많이 좀 꾸며져 있고 글씨 쓰는 데가 조금인 데가 전 좋더라고요. 너무 귀엽죠? 엄청 막 얇은 종이는 아니어서 뒤에 번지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. 아, 이거 달력이에요. 1월 달부터 12월 달까지 있는. 그래서 그날그날 필요한 날에 쓰시면 돼요. 이렇게. 여기 상점에서 제가 진짜 많이 구매한 것 같아요. 이런 거는 처음 사봤는데 똥똥똥똥 있어가지고 마스킹 테이프지만 스티커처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아이예요. 이렇게 똥똥똥똥 나옵니다. 이렇게 떼어서 쓸 수 있게 돼 있어요. 되게 좋다. 한 장씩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쓰면 보관하기도 쉬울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사이즈별로 있으니까 제가 그때 보니까 다이어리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떼더라고요. 다 이렇게 떼셔서 붙이더라고요. 이렇게 비슷한 거를 색깔별로 사봤고요. 이거는 충격적인 게 제 취향이 한결같다고 느낀 게 제가 다른 상점에서도 이걸 똑같은 걸 또 샀더라고요. 이런 거에 저는 이제 익숙합니다. 이런 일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이런 구매해봤어요. 동그라미가 사람들이 진짜 많이 쓰나 봐요. 그리고 막 그러니까 많이 준 거 아닐까요? 저는 일단 100개를 샀답니다. 이렇게 이렇게 도장들을 샀어요. 이거는 그 양면 테이프. 여러 많으면 많을수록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것도 한번 사봤습니다. 이렇게 사봤어요. 오, 이 집은 괜찮다. 오, 생각보다 이게 선 자체가 투박해가지고 투박한 느낌이 나나봐요. 이런 거 저는 진짜 처음 봤거든요. 처음에 저게 뭐야? 막 이랬잖아요. 안 떨어지네요. 헉, 너무 귀엽다. 오, 잘 나왔다 이거는. 스티커 정리랑 뭐 엽서 정리 같은 거 하려고 이렇게 구매해봤어요.
얘가 떨어지면
너무 이거 자체로도 이쁘지 않아요? 4장이 들어있어요. 되게 <laughs> 난해해가지고 어떻게 쓸지. 촬영하다가 당 떨어져서 동생이 만들어준 케이크 먹고 있어요. 저는 이제 평생 마스킹 테이프를 안 사도 될 것 같아요. 귀여운 음료수. 다른 것들보다 일단 색깔이 되게 선명하고 테이프가 잘 떨어지고 접착력도 좋은 편. 너무 귀엽다. 책상 서랍 속을 정리하려고 똑같은 걸 제가 다른 상점에서 또 샀어요. 이 두 칸짜리 넣는 거 아주 마음껏 넣을 수 있겠어요. 다꾸를 하려고 마음먹으면서부터 펜 정리가 진짜 유용한 거예요. 날짜를 맞춰서 콕콕콕. 너무 괜찮다. 패턴이 강해가지고 살 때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. 예상외로. 오히려 다른 거 고민 없이 산 것들이 좀 더. 제가 하얀 색깔 색상으로 사놓은 게 있는데 이 표지가 너무 예쁜 거예요. 이런 기본 스티커들도 구매했고요. 3장이 들어있어요.
아주 정말 알찬 엽서고요. 이쁜 게 진짜 많았는데 이걸 제가 마음에 드는 걸 다 사는 건 좀 진짜 오바인 거예요. 제 취향 한결같죠? 겹쳐서 해봤더니 겹치는 부분은 안 이쁘네요. 테두리로 쓰면 좋겠죠. 와, 미쳤다 미쳤다. 이거 뭐 데자뷰 아닌가요? 아까 샀던 똑같은 세트를 제가 또 샀어요. 그리고 두 개 넣는 거 또 샀더라고요. 정말 저는 왜 저럴까요? 이거는 좀 다양하게 포켓에 넣을 수 있어서 또 똑같은 거 반복인 줄 알았는데 이 메모지는 좀 좋은 것 같아요. 되게 진짜 다양해요. 그래서 다음번에 살 때 이거 샀던 데서 다른 버전으로도 살까 생각 중입니다. 저는 이거 있고요. 근데 다 다양해서 좋긴 해요. 다 다르긴 다릅니다. 고급스러운 느낌의 스티커가 없는 것 같아서 이것도 사봤어요. 신비하고 우주 같은 느낌이 딱 결제하는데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사봤습니다. 엄청 힙하죠? 이런 기본 영어 스티커들도 많이 사용하시길래 사봤고요. 이렇게 빈티지한 것들과 귀여운 것 있으면 어딘가에서 쓰지 않을까 하고 사봤어요. 이 다이어리 속지를 샀는데 뭐 이쁘니까 잘라서 쓰던가 하면 되지 않을까요? 포토 프린터를 사가지고 거기다가 꾸며보려고요. 그래서 샀어요. 귀여운 스티커들, 필름 같은 스티커, 펜 같은 스티커, 빈티지한 스티커, 레트로 스티커 4장씩 들어있어요. 케이크. 이거는 자를 때 필요할 것 같아서 한번 사봤어요. 빈티지한 스티커가 조금 무서운 표정도 있어서 이런 거 좀 무섭지 않나요?
아까 말했었던 똑같은 거를 두 개 샀다는 스티커. 또 이런 벚꽃 이렇게 있습니다. 이런 우편도 있고요. 과일들도. 요즘 인테리어에 빠져서 인테리어 관련된 것도 많이 샀어요. 스티커가 귀여운 게 많아서 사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구매하게 됐어요. 이거는 뭐 타오바오에서 다꾸용품 사면은 기본적으로 다 주문하시는 것 같아요.
이런 다 다른 친구들.
그리고 이제 드디어 조금 더 남아있긴 한데 어디서 구매했는지 지금 찾을 수가 없어가지고 오늘은 여기까지만. 이제 제가 어떤 느낌을 좋아하시는지 아시겠죠? 조금 달라가지고 이렇게 페인트된 느낌으로 두 개를 구매해봤어요. 이렇게 되어가지고 되었으면 됩니다. 졸려? 주무세요.